와, 칠이네.
어허.
아, 시작부터 에이크야?
와, 와, 내 팡풍이보다 삼백억 세네, 총들이. 역시. 그린 왼쪽이요.
저도 왼쪽.
아, 어벤저 세다, 확실히.
아씨.
아, 우리 투딜이구나.
리디머네?
저희 여기 리디마요. 아까 왜 이렇게 들어갔네.
뭐?
아, 죽, 왜 죽어? 아,
나네? 살아주지.
다음 정원 바로 갈 수 있겠다.
아우, 씨.
요격 볼 거야? 옐로우가 지금 요격 깨면은 십일 요격 가주면 되는데.
아, 구체 죄송해요. 구체 죄송해요.
저희 요격 무지개요.
아, 무지개구나. 한 대 맞자.
팔,
호호호호호호.
오,
오케이.
까비. 옐로우 왼쪽, 옐로우 일 번.
가자.
양양이?
매 하고 울어버려. 호행.
호에. <laughs>
누구인가? <laughs>
누구인가?
누가 호행 소리를 내었는가? 북당 마구미가 끼었구만.
뭐, 다크.
북당 마구미가 끼었구만. 누군가.
<coughs> 크흠. <laughs>
아, 너무 빨리 박았다.
마르바코 미리 크리처 먹이 먹여야 되는데.
다들 욕구 불만족 있나? 왜 이렇게 잘해? 잘 봐.
<laughs>
콩팥에.
아, 이거 아포 할 걸. 아깝다. 그럼 여, 여기서 될 것 같아.
야생의 스트레스가 참.
이거 흑천이 제일 많네요. 악세가 백, 악세 보복비가 백구십 개고.
우리 클, 마타클.
그 지금 세팅 기준으로 무기 바꾸는 게 제일 증가량 많을걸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저, 목이 아직,
옐로우 오성지.
네, 제가 일단 전담으로 두들겨 보긴 했는데 무기 바꾸는 게 제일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아, 죄송해요. 사진, 사진표 뒤로 썼어. 아, 부차 부스를,
그다음에 악세를 올리고 오버피를 업글하는 게
아, 씨.
아이고, 까비.
부활 게이들.
부탁으로 뒤로 썼네. 그림 어디로 가요? 구성지 들어갈까요? 쉘로드? 구성지?
여기?
일단 저번이 빨리 클리어를 해줘야 되는데.
깼어요.
오, 오케이.
옐로우, 옐로우. 옐로우 성지?
그린 구성기. 아, 근데 진짜 어떻게 한 거지? 일 딜 삼 팔십일 퍼센트? 미쳤다.
어제 공, 어제 공팟 갔는데, 소환사, 마도, 커맨더 조합인데, 그, 관측, 관측 버그 때문에 크란 데서.
<laughs>
근데 저 파티로 노관측 사십오 퍼센트.
와.
와, 미쳤다.
소환사 커맨더 조합이라,
비딜이 아주.
원래, 원래 컨텐츠 초창기에 소환사가 탑이지 뭐. 어떤 컨텐츠든 간에.
네.
그거 있잖아요. 흥한다. 소환사가 설친다. 이제 걔 잔망 컨텐츠다 하면 패왕이, 패왕이 그거 한다.
아,
대박이 이걸?
<laughs> 야, 너 그 초트이라서 그 초, 초도 안 되고.
막, 막 컨텐츠가 신규인데 막 소환사가 귀족이다 이러면 진짜 신규 컨텐츠고, 패왕이 설친다 이러면 존망 컨텐츠.
<laughs>
야, 유나야, 너 그거 초테이 올려놔서 초월도 안 되고 어떡하냐? 어디다 써먹냐 너.
버려.
바로, 바로 앞 올려드려요?
미국 갔어?
네.
이거 아니 아니 이거 바로 아파?
요, <laughs> 케이킹님, 고수인데?
호호호.
무빙 이렇게?
아, 실망.
아, 뚠뚠님.
실망. <laughs> 아, 실망. 보여드리죠.
오케이, 오케이.
헛!
아,
앞에서 막아요, 앞에서. 그렇지.
고수인데? 저도 보여줘.
앞에서 막아요, 앞에서.
아,
됐다.
보여드리죠. 또. 헛!
오,
이거지.
고수잖아. 몸빵, 몸빵, 케이킹님 몸빵.
아, 일단 회복시켜줘야지. 앞팀이 이래서 좋아, 역시. 아, 실망. 보여드리죠, 또.
아하.
딱!
아,
아, 아,
지나갔네요.
아, 또 보여드리죠.
오.
오케이.
꽤 기다려야 되네.
아, 씨, 깝이다.
천국 일, 일삼입니다, 천국.
어, 잠깐만. 나 도, 나 동무 안 맞고 있어. 죄송해요.
어?
어, 동무딜 안 들어갔어. 뭐지? 너무 뒤에 있었나?
네.
영독이 일할 시간이다.
콤 한번 해야 되겠다, 전. 오케이. 조심.
딜이 안 나와. 제발. 제발.
슬슬.
삼십 줄.
보여줄게요.
<laughs>
간다. 너 여기다, 이 자식아. 그렇지.
빰. 오.
오, 클. 어,
생각.
어, 또, 나 봐봐. 이게 내가 스포트라이트 받고 있잖아. 여기다, 이 새끼야.
<laughs>
아!
어. 특히. 아, 도망가셨네.
뚠뚠님, 제발! 오.
오.
고수잖아.
<laughs> 오, 어.
이걸 또 스포트라이트를 저한테.
말밥.
맞아, 딜 이렇게 나와야 돼. 아까 딜 왜 이렇게 안 나왔지?
샤샷. 청분클.
딜이 왜 이렇게 안 나왔지?
소환사 그거 스위칭 엠블렘이 환수 폭주인가? 환수 강화라는 거야.
그거는 패시브요.
어, 슬라지막님 지금 되나?
어,
교환? 어, 되네.
죄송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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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백만 원.
네, 그러면 이따 이따 드릴게요.
예.
제발 수리 좀 진짜. 오케이, 다 샀어.
<laughs>
<laughs>
이미 받았습니다. 저희 성지간, 아, 성지, 성지 누가 가요? 레드? 네. 다시 저희 그린 일하러 가서.
예.
소환사는 계절이 좋나?
계절 좋다는 사람도 있고, 억년, 억년 좋다는 사람도 있고, 억년. 근데 항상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온슬로 빼고 다 괜찮아요.
아, 그런 직업 꽤나 피곤한데. 선택장에 와서.
와, 우리 진짜 잘해.
하하.
양양이.
아, 내 여망도 딱 판, 판구형 스펙 딱 줬으면 좋겠다.
양양이 끌.
네.
누구인가?
누구인가?
누가 망치는 소리를 내는가?
와, 아파. 고기 올릴게요.
<laughs> 태양이는 벌써 영어 잘해, 이제. 미국 간지 <laughs> 오래돼가지고.
참.
아, 잠만, 아리야.
오케이.
아, 잠만, 아리야. 삼 초, 이 초.
아유, 고생.
어.
네.
그래도 이제
저희 격.
우리 관팽.
바로, 바로 오른쪽 갈게요.
이거 왜 세라샵으로 그거 왜 캔슬 안 되지? 옛날에 안토는 저거 영상 나오면 캔슬 됐는데.
내가 이거 샀어.
그 저번에, 저번에 할인할 때 막 다 사버렸는데.
무한돌뱀이.
음.
그때 못, 그때 못 사, 못 사버려가지고. 아,
그때 계정당 다섯 개였나요?
네. 그 다, 오, 삼십 퍼센트
옐로우 왼쪽, 옐로우 왼쪽, 옐로우 왼쪽, 옐로우 왼쪽, 옐로우 왼쪽.
와, 나 옐로우인 줄 알았어. 죄송, 죄송.
<laughs>
아웅. 집중.
바로 앞으로.
네.
아이고, 가면 안 되지. 가면 되나? 가운데 조심.
이 왼쪽이요.
네. 방어.
어, 방어다.
와, 평타, 평타 왕들. 소울 어벤저.
용독도 있습니다.
팔.
팔이요. 대각선 팔, 화살표 위로 돼 있는 거. 됐어요? 오, 대각선 P,
P, R, P, R 팔, 육.
아이고.
화살표. P요?
P, P, P.
대기.
P.
네, P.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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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조심. 안 죽게 조심하시고. 어이구.
저요, 아파.
어디서 나한테 원인치 쐈어. 또 원인치. 뭐냐.
간다.
깃털이요?
깃털.
빵.
아, 붙었어.
와, <laughs>
네, 오광무적 개꿀.
식스 준비.
전지 딜타임입니다. 예. 오, 대기, 대기.
관트클.
쿨 이십 초.
대기 중.
격 대기 중.
관대기 중.
오백오 초요. 저. 풀 원.
쿨, 쿨 십오 초. 쿨 오 초.
어, 이십 줄, 이십 줄. 아, 이거 중급, 중급 개쫄리는데?
쿨 원, 쿨 원.
예.
관, 관.
격 보고, 격 보고. 오케이.
아, 그래.
관도 밀어요. 어, 관클.
오케이.
말이 없어진다. 말이 없어지고 있어, 다들. <laughs>
그 다음 이시스 옐로우가 가죠?
이시스는 관땡입니다. 아, 저 옐로우 관땡입니다.
아, 관뱅이에요?
그린, 그린 이시스요.
네.
아,
그림이 시스.
천오백 줄.
육십, 육십팔 퍼센트 정도.
와, 세다, 진짜.
이야, 씨.
와.
육십구.
육십구 퍼센트네.
그린
그린 오른쪽.
그린 오른,
오른쪽이요.
육십구 퍼센트.
와, 진짜 세다.
뭘 한 거야. 역시 어벤져다.
<laughs>
네.
네.
아, 이그니스 썼으면 그래도 좀 더 깔 수 있었. 좀 아쉽.
배정원 보내고, 자, 관, 관입, 왼쪽.
어이구, 고맙다.
배수진이 좀 더 클린한 것 같아. 배수진이 훨씬 클린하네.
이거는 일, 일팟 캐리가 너무 큰데?
<laughs>
바람, 아, 왜 바람이야.
바람, 바람, 바람. 안 죽으시게 조심하시고. 죽으실 것 같으면 저한테 오세요, 그냥. 어머나, 천천히.
근데 이게 죽어, 죽여, 죽이면서 될 듯.
아우씨. 잠시, 잠시. 아우씨, 너무 멀다.
저는 버틸 수 있어요.
키스 준비. 키스, 키스. 나이스.
뚠뚠이 그거 없어요. 용축 없어요. 용축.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자꾸 명치 맞네. 개빡치게.
그걸 혼자 할 수 있지. 벽 대기,
마법 노건들.
이거 어떻게 해요?
마법 노건들 하죠.
뚠, 아, 노건들 오케이.
예.
관측, 대기, 언제쯤, 언제쯤 돼요?
저 각성기 사십 초요.
사십 초. 나 오,
예.
나 그럼 죽어있어.
관클.
저 이십오 초요.
펄라딘.
이십오 초.
안 죽으시게 조심하시고.
이거 에바님 말밥 쓰시죠?
네. 어이구. 대기.
리버 펀번하죠, 지금?
예.
이제 완이요.
예.
관 밀게요. 관클.
예.
수고요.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야, 뚠뚠이 혼자 십 퍼 까는데?
와, 너무 세.
수고하셨습니다.
아, 세다.
아이고.
이야, 끼하다. 카드는 좀 더럽게 네.
깔끔.
존나 세다.
오, 이십이 분.
어, 나 오늘 느낌 좋은데? 아, 뭐?
아.
건척?
아이, 오 번이야.
이걸?
아.
뭐?
어, 아.
아.
아하,